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음악, 리더십, 스포츠, 요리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놀라운 재능을 발휘하며 대중과 전문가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의 팬들은 단지 그의 노래 실력에만 열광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찬원은 다방면에서 두각을 드러내며 모든 것을 해내는 진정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여정은 단순한 성공 이야기를 넘어 하나의 전설적인 성장기입니다. 그의 다재다능함이 어떤 영역에서 빛을 발휘했는지, 그리고 전문가들이 그의 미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찬원이 음악뿐만 아니라 영남대학교에서 경제, 금융학을 전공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학문적으로도 깊이 있는 지식을 갖춘 그는 엔터테인먼트뿐 아니라 비즈니스적으로도 놀라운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한 미국의 음악 평론가는 이찬원은 음악과 경제를 모두 이해하는 매우 특별한 인물이라며 그가 미래의 다양한 분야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지적 능력과 감성을 겸비한 트로트계의 브레인입니다. 이찬원의 리더십은 그의 학생 시절부터 남달랐습니다. 영남대학교에서 학생회 부회장으로 활동하며 그는 뛰어난 소통 능력과 조직 관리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오늘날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그의 진행 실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의 엠씨로서도 자연스러운 진행을 선보이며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았고 만능 엔터테이너라는 찬사를 얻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한 사회학자는 이찬원의 리더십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발휘되는 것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과 팬덤 관리를 통해 더욱 돋보인다고 극찬했습니다. 이찬원의 스포츠에 대한 열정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그의 인생에 깊이 뿌리내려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야구를 사랑한 그는 스포츠캐스터가 되는 꿈을 키워왔습니다. 실제로 그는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야구 해설위원으로 참여하며 뛰어난 스포츠 지식과 유려한 말솜씨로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한 영국의 스포츠 해설가는 이찬원의 해박한 스포츠 지식은 단순한 팬의 수준을 넘어선다며 그가 스포츠 캐스터로서도 성공할 수 있는 잠재력이 충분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가 언젠가 스포츠 중계의 새로운 스타가 될 가능성도 결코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히 음악과 방송에서만 두각을 드러낸 것이 아닙니다. 케이비에스 이티비의 요리 예능 프로그램 편스토랑에 출연한 그는 요리 대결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이장금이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정식으로 요리를 배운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창의적인 요리로 전문가들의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의 팬들은 요리하는 그의 모습에서 또 다른 매력을 발견하며 요리도 이찬원이 하면 예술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탈리아의 한 요리 평론가는 이찬원의 요리 실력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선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보여준다며 그를 극찬했습니다. 이찬원의 음악적 재능은 트로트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다섯 살 때부터 피아노를 배운 그는 악보 없이도 즉흥 연주를 펼치는 놀라운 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의 한 음악 교사는 이찬원의 피아노 연주 능력은 클래식 무대에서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며 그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음악 전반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재능을 지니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은 다방면에 걸쳐 빛을 발하고 있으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팬들을 찬스라고 부르며 그들과의 유대감을 소중히 여깁니다. 팬들에게 자주 편지를 보내고 소셜미디어를 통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그는 팬들과의 깊은 관계를 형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한 프랑스의 심리학자는 이찬원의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이 그의 성공을 지속시키는 가장 큰 힘이라며 그의 따뜻한 마음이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고 분석했습니다. 이찬원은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고 있습니다. 음악, 요리, 스포츠, 방송 진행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그는 단순한 연예인을 넘어선 차세대 글로벌 엔터테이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독일의 한 음악 프로듀서는 이찬원은 트로트에 멈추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영향력을 확장해 나갈 것이라며 그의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호주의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의 다재다능함은 그를 글로벌 스타로 만들기에 충분하다고 언급하며 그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한국의 스타가 아닌 세계적인 무대에서 활약할 가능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지적 능력, 그리고 진정성 있는 소통 방식은 그를 더 넓은 대중에게 어필할 수 있는 독보적인 인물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찬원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다양한 방면에서 대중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는 인물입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과 학문적 배경, 요리 실력, 스포츠에 대한 열정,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은 그를 트로트계의 새로운 지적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며 더욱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의 미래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무대에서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되는 가운데 이찬원의 여정은 계속해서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이찬원에 대한 국제음악평론가들과 분석가들의 반응은 열광적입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다양한 방면에서 탁월한 성과를 보여준 이찬원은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은 국경을 초월하며 감성적이고 예술적인 표현은 다양한 문화권의 대중과 소통하는 힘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찬원을 트로트의 글로벌 아이콘으로 평가하며 그의 음악적 여정이 한국의 대중음악을 세계 무대로 확장시키는 열쇠가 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한 음악 평론가는 이찬원은 감성과 지성을 겸비한 매우 독창적인 아티스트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 장르의 깊이와 아름다움을 전달할 뿐만 아니라 이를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하여 젊은 세대와도 공감대를 형성한다고 극찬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의 가창력이 곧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한다며 그의 음악이 더 넓은 글로벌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갖출 수 있을 것이라 덧붙였습니다. 또한 유럽의 한 음악 전문가는 이찬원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감성을 가장 순수한 형태로 담아내는 동시에 그의 개성이 묻어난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전통 가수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감정선을 자유롭게 넘나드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 장르의 경계를 허물 수 있는 예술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찬원이 부르는 곡들에는 감정을 깊이 파고드는 영혼의 울림이 있어 이를 듣는 이들로 하여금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일본의 한 음반 제작자는 이찬원의 음악적 영향력을 두고 그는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니라 대중과 감성적으로 소통하는 천재적인 예술가다라고 말하며 그가 보여주는 진정성이 그의 가장 큰 무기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이 가진 특유의 감성 표현과 진솔한 소통 방식이 일본 시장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낼 것이라 예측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노래는 한국 내에서만 큰 인기를 끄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아시아 국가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영국의 문화평론가들은 이찬원의 음악이 사회적 영향력까지 발휘한다고 평가합니다. 한 평론가는 이찬원의 노래는 단순한 예술적 표현을 넘어 사회와의 소통 창구 역할을 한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노래 가사에 담긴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가 대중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말하며 이찬원의 음악은 치유와 영감을 주는 힘을 갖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 위축된 사회 분위기 속에서 그의 음악이 얼마나 큰 위로를 제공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독일의 한 음악 프로듀서는 이찬원의 무대를 두고 완벽한 감정 조율과 탁월한 스테이지 매너가 돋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이 무대에 설 때마다 관객과 소통하며 몰입감을 극대화시키는 능력이 대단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은 무대를 단순한 공연 장소가 아닌 팬들과의 감정 교류의 장으로 바꾸는 능력을 지니고 있다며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특별한 에너지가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호주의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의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에 주목하며 그의 다재다능함이 그를 세계 무대로 이끄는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의 음악적 재능과 다양한 예능 활동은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닌 다차원적 엔터테이너로 만든다며 그의 미래가 매우 기대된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이찬원이 스포츠, 요리, 예능 등 여러 분야에서 보여주는 성과는 그의 범용성을 입증하며 이는 글로벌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탈리아의 한 음악학자는 이찬원의 음악적 재능을 한 장르에 갇히지 않는 자유로운 영혼의 산물로 표현했습니다. 그는 이찬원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각 장르의 매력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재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문화와 세대를 초월해 다양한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이찬원의 다재다능함이 그를 단순한 가수로 머물지 않게 한다고 평가합니다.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며 대중들에게 새로운 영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끝없는 도전과 성장은 그를 단순한 스타가 아닌 한 시대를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만들어갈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말합니다. 앞으로 그의 음악과 활동이 어떤 새로운 역사를 쓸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